지금 즉시 해야 됩니다.
야, 완전히 동강동강 되어버렸네. 누구 짓이지 이거?
예, 안녕하십니까. 농부 황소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배추밭을 둘러보았더니 벌써 벌레들이 극성을 부립니다. 태풍보다 더 무서운 녀석들이 바로 배추를 가해하는 벌레들이죠. 배추의 벌레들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예, 배추 벼룩잎벌레, 그리고 좀나방 애벌레 등 또 배추 흰나비 애벌레, 예, 벼룩잎벌레와 예, 그 나비나 나방 종류의 애벌레가 지금 현재로서 가장 천적들입니다. 빨리 이 녀석들을 예, 방제를 해야 됩니다.
아니 이게 뭐지? 누가 다녀갔지? 발자국이 있네. 야, 산에서 산짐승이 내려왔는갑다. 아마 고라니가 들어왔는 모양이네. 다행히 배추는 먹지 않았는데. 어? 근데 배추 잎사귀가 왜 이렇게 떨어졌어? 어라, 어라, 여기도 왜 이렇지? 와, 뭐야, 속고갱이도 없네. 야, 이거 누구 짓이야 이거? 보자. 어, 여기도 그렇네. 야, 이게 뭐야? 응, 고라니가 뜯어먹었을 리는 없을 테고. 완전히 동강동강 되어버렸네. 누구 짓이지 이거? 와. 어, 여기는 벌써 잎에 구멍을 내어버렸네. 아, 여기 무언가 한 마리가 있다. 여기, 어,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요거 까만 벌레. 요, 요게 벼룩, 벼룩 잎벌레. 이 녀석, 예, 요것이 벼룩 잎벌레. 아, 요 녀석이 갉아먹었습니다. 빨리 약을 쳐야 되겠네요. 예, 요렇게, 예, 벼룩 잎벌레가, 예, 요렇게 구멍을 내어 버렸어요. 그래서, 어, 배추 모종 초기에는 요런 벼룩 잎벌레와 아까처럼, 예, 요 줄기를 이렇게 싹둑 잘라 먹는 녀석은 애벌레 중에 이빨이 강한 놈들이 있어요. 그것으로, 예, 줄기를 이렇게 잘라버리죠.
웰빙 농부황소TV.